합시다. 입체도형, 피타 입체, 피타 마지막이고, 오늘 남는 양을 보고 다음 시간에 바로 삼각형 들어가도 될 것 같긴 한데 숙제 남는 양을 좀 보고 조절 좀 해볼게요. 피타고라스 에서도 입체. 오늘 할 내용은 사실은 뭐 그렇게 어려운 것까지는 안 할 거고요. 어느 정도 응용 단계까지는 설명을 할 거야. 근데 사실은 이제 내신 대비 들어가면 피타 입체는 엄청 어려워. 심화 문제들도 많고, 얘가 좀 어려워서 그 부분은 나중에 내신 대비 들어가면 무슨 얘기 하는지 알 수 있을 거고, 피타 입체 살짝 한번 하나씩 해볼까요? 별건 아닌데, 네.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다고 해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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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어. 얘들아, 요 길이가 A, 밑변이 A, 높이가 B, 해당 가로가 A, 세로가 B, 높이가 C 이렇게 돼 있어. 그런 상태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직선을 쭉 연결했어요. 직육면체의 대각선이라고 하는데, 요 네모를 관통하는 요 빨간색 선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
A 제곱
그치. 그냥 뭐예요? 어차피 요 길이 요렇게 요렇게 만들면 얘가 뭐예요? 이거 직각삼각형 이렇게 되겠지? 삼각형 그렇죠? 그러면 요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요 길이?
A 제곱
요 직각삼각형에서, 그치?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의 루트 이렇게 될 거고, 그치? 요 길이가 뭐라고요? 루트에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 요 길이가 C니까 지금. 그래서 요 길이를 L이라고 한다면 L이라고 하는 거 어떻게 돼요? L은 루트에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이렇게 된다는 거 알겠죠? 좀 기억을 해주시고, 만약에 얘가 정육면체면 어떻게 되지? 정육면체면 A제곱 더하기 A제곱 더하기 A제곱일 거니까 루트 3A가 되겠지. 그건 사실 뭐 별건 아니고요. 보면 근데 이제 우리가 보통 문제를 풀다 막히는 건 이거를 못 구해서 막히는 게 아니고요. 요 그림에서 조금 문제 좀 까다로운 유형 두 가지만 설명을 하고 갈게요. 얘는 정육면체야, 얘들아. 정육면체. 정육면체. 자, 첫 번째로 기억해야 되는 건 뭐냐면, 자, 요 변에 중점 잡고요. 요 변에도 이렇게 중점을 잡아. 그 다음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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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해. 이렇게 연결했어. 저 보라색 사각형 어떤 사각형이야?
정사.
정사각형이면
정사.
요 한 변의 길이 구한다. 만약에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면 이 한 변의 길이 구해서 제곱하면 되니?
구하면 돼? 모르겠어. 기본적으로 얘가 정사각형이 아니에요. 정사각형이 아니고 그렇게 하면 틀려. 그러니까 그게 오답을 유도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당연히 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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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네? 그러면 정사각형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지. 네 변의 길이가 같으면 무슨 사각형이야?
마루.
마름모인 거지. 그래서 마름모로 가야 돼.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놈 기본적으로 얘, 이 사각형이 뭐라고? 얘가 마름모고 마름모가 되는 거고, 넓이를 구하라고 하면 요 길이 구하고, 그치? 그 다음 또 뭐 구해? 요 길이 구해. 이 길이는 뭐로 이용해? 얘 이용해서 구한 다음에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2분의 1에서 넓이를 구한다. 알겠죠? 이거 하나 기억을 해두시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런 형태가 나와요. 요 그림에서 자, 뭐가 나오냐면 자, 칼을 가지고 와서 칼을 가지고 여기다 칼을 딱 대. 여기다 칼을 딱 댄 다음에 여기까지 칼로 이렇게 싹 베는 거예요. 요렇게 잘라내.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단면이 생기겠죠? 그치? 칼로 이렇게 딱 잘라내면 이게 뭐가 나와? 그럼 얘 뭐야 이거? 뿔이죠, 뿔. 정사각 그런 건 아니야. 정삼각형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뿔이야. 뿔이 하나 떨어져 나올 텐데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하냐면 여기에서 요 점 있잖아? 요 점에서 요 밑면 삼각형이라고 하면 여기에서 여기에 내린 뭘? 요 수선의 길이를 구하라 이렇게 나와요. 요 H라고 했을 때 요 H를 구하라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럼 쟤는 어떻게 구할래? 예전에 했을 텐데 이거. 어? 그치. 부피를 이용해서 구하는 거야. 봐봐. 얘가 쓰이려면 우리가 부피를 구할 때 얘들아, 자, 한 변의 요 삼각형, 요 한 변의 길이가 A라고 만약에 주어진다고 하면 숫자로 주어지겠지만 요 삼각형의 넓이 구할 수 있어 없어? 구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못 구해? 저번 시간에 뭐 했어? 세 변의 길이 알면 일반 삼각형 수선 내리고 해가지고 넓이 구할 수 있었잖아. 그치? 얘 넓이 구할 수 있어 없어? 넓이 구할 수 있어. 그럼 만약에 부피를 구한다고 하면 부피는 이 삼각형의 넓이 곱하기 높이가 뭐야 지금 이거? H 곱하기 뭐예요? 뿔이니까 3분의 1 이렇게 해서 부피를 구할 수 있지. 그치? 당연히 여기에서 미지수는 뭘까? 요 H 하나만 미지수일 거야. 그쵸? 얘는 구할 수 있다고 가정했을 때. 오케이? 근데 얘를요, 얘를 밑면으로 보고 얘를 높이로 본 뿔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얘를 다른 방법으로 봐야 돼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얘를 밑면으로 보는 거예요. 얘를 밑넓이로 보고 얘를 뭐로 봐? 얘를 높이로 보는 거지. 그치? 그렇게 해서 구한, 얘를 밑넓이로 보고 얘를 높이로 해서 구한 부피와 아까 얘를 밑면으로 하고 얘를 높이로 한 부피가 같다. 이렇게 놓는 거죠. 그치? 그럼 미지수는 여전히 얘 하나니까 H를 구할 수 있다. 알겠어요? 두 가지 부피 구하는 방법으로 구하면 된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기억해 하시고 이거 이따가 아마 뒤에 나올 거야. 문제 풀다 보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정사면체야. 정사면체.
정사면체가 뭐니? 정사면체? 기현아, 정사면체가 뭐야?
네 면의 모양이랑 크기가 네 면이 합동인 거죠.
내면이 합동 비슷한데 정확하진 않은데. 정사면체. 뭔 닮은 아니야. 닮은 아니야. 정사면체 뭐야? 정삼각형 4개로 이루어진 입체도형을 정사면체로 하는 거죠. 정삼각형 4개. 그죠? 정상. 그러면 이거 대답이 없네. 봐봐. 그러면 정삼각 뿔이랑 정사면체의 차이는 뭐야, 그러면? 정삼각 뿔하고 정사면체의 차이.
옆면.
그치, 옆면이지. 그치? 정삼각 뿔은 밑면만 모으면 돼요. 밑면만 정삼각형이면 돼. 높이는 그냥 이등변 삼각형인 거야. 오케이? 얘가 정삼각형이고, 정삼각 뿔이고, 정사면체는 옆면도 뭐여야 돼? 정삼각형이어야 되는 거지. 그치? 그럼 포함관계는 어떻게 될까? 정사면체가 정삼각 뿔에 포함이 되겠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치? 요것도 어쨌든 사소한 거지만 알고 있고, 정사면체에 대해서 할 건데, 자, 봐봐. 정사면체 한번 그려볼게요. 정사면체를 가정해요. 정삼각형 4개야. 자, 그 다음에 이 한 변의 길이가 A라고 가정했을 때 우리 정사면체에 뭘 구해야 될까? 높이. 높이와 부피. 그죠? 두 가지를 구해야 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정사면체의 높이와 뭐? 부피, 이거 두 가지를 구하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럼 높이를 구할 거예요. 높이 구하면 여기에서 밑으로 뭘 내려? 수선 이렇게 내리는 거고, 요 길이가 뭐예요? 요 길이가 높이 H가 되는 거지. 맞아요? 근데 봐봐 얘들아, 여기에 보이는 이 점이 어떤 점이니? 이 삼각형에서 요 점이 얘가 뭐야?
무게중심.
무게중심이겠지. 예를 들어서 이게 잘 이해가 안 가면 시선을 이렇게 바라보는 게 아니고 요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본다고 한번 생각해봐. 그럼 어떻게 되겠어? 이 정삼각형의 점 하나 찍힌 형태로 보이겠지. 딱 위에서 내려다보면. 그치? 얘가 정중앙에 있기 때문에 얘는 뭐예요? 정삼각형의 외심이자 내심이자 무게중심이겠지. 오케이? 이해되죠? 그럼 얘가 무게중심이야. 그러면 우리 많이 여기에서 이렇게 한번 해보자. 그럼 이 길이랑 이 길이 어떻게 되고? 같아지고 여기는 뭐예요? 수직이고 얘는 무게중심이야. 몇 대면? 1대2, 그죠? 2대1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한 변의 길이가 A니까 요 높이 구할 수 있어 없어? 높이 어떻게 되니? 2분의 루트 3의 A야. 그러면 자, 요 길이는 어떻게 될 거야? 요 길이. 요 길이를 구하고 싶어.
3분의
이거 곱하기 몇 하면 돼요? 2대 1이니까 3분의 2 해주면 이렇게 약분되죠? 그럼 몇이에요? 3분의 루트 3의 A야. 어디가? 여기가. 3분의 루트 3의 A야. 이렇게 돼요. 그럼 봐봐 얘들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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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여기 수직이잖아. 맞아요? 요 길이 뭐예요?
네.
A. 그럼 H 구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있겠죠. 그치? 어떻게 돼요? 자, 요거 H의 제곱은 어떻게 돼요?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빼주면 되는 거야. 요거 제곱 뭐야?
A.
A의 제곱 마이너스 이거 제곱하면 지금 9분의 3이니까 3분의 1 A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 계산하면 3분의
분의 1.
8,
2a 제곱, 그치? 3분의 2a 제곱이고, 그럼 h는 어떻게 돼요? 루트 3분의 루트 2의 a. 말하고 있지? 이거 되죠, 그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유리화하면?
3분의 1,
그렇죠. 그래서 정사면체 높이는 3분의 루트 6의 a 이렇게 돼요. 부피는 어떻게 될까 그러면? 부피까지 구해봅시다. 부피는 밑넓이, 얘 뭐야? 한 면의 길이가 a인 정삼각형의 넓이잖아. 몇이에요?
4분의
4분의 루트 3 a의 제곱. 그 다음에 높이가 뭐였어?
3분의
3분의 루트 6의 a 이렇게 되고, 뿌리니까 곱하기 3분의 1 이렇게 하는 거지.
3분의
그치? 이거 곱하면 루트 18. 루트 18은 몇?
3분의
3 루트 2. 그럼 얘하고 얘 약분 되겠죠? 분모는 12, 분자는 루트 2. 그 다음에 a 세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치? 그래서 자, 부피라고 하는 건 몇이에요?
12분의 2
12분의 그치, 루트 2의 a의 몇 제곱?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외워야 돼, 안 외워야 돼?
좋아요.
외우는 게 좋아요. 그죠? 외워야 돼. 그러니까 이게 자주 나오진 않아. 정사면체의 높이나 부피를 구하는 문제 자주 나오진 않는데 알고는 있어야 돼. 가끔 나오니까. 알겠지? 그래서 최소한 이거 공식이 기억이 안 나더라도 수선 내리고 여기서 피타고라스 써가지고 높이만이라도 어쨌든 구하는 방법만 알면 부피는 어쨌든 구할 수 있으니까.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이 정도까지 일단 좀 기억을 합시다. 됐죠? 그 다음에 사실은 이제 책이나 이런 데 보면, 교재에 보면 여기에서 이제 몇 가지가 더 나오거든? 근데 그냥 가볍게 얘는 설명만 그냥 바로 지울게요, 얘들아. 이거 이렇게 정사각형이야. 정사각형이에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됐어요. 정사각 뿔이죠. 정사각 뿔이야. 그럼 정사각 뿔, 요 길이 주어졌어. 요 길이가 뭐 A야. 요 길이가 B래. 이러면 부피 구할 수 있을까 없을까? 부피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부피 구하려면 뭐가 필요해? 어차피 얘 넓이는 B제곱일 거고 뭘 알면 돼? 높이 알면 돼. 높이 이렇게 내리면 얘가 어디, 이 점이 어디야?
중간.
대각선의 교점이지. 그치? 대각선 길이 2분의 1이니까 요렇게 해서 그냥 피타 쓰면 높이 나올 수 있다. 그치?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얘는 그냥 생략하고 넘어갈게요. 하면 되고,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한 게 하나 남았는데 여기가 일단 핵심이에요. 이거 좀 정확하게 해줘요. 최단거리. 최단거리 문제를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 일단 제일 기본적인 요거부터 할게요.
이렇게 할게요. 최단거리. 자, 최단거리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여기 이 점에서 시작해서 얘들아 여기까지 간대. 최단거리래 이으래. 그럼 어떻게 가야 돼? 얘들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만약에 문제에서 이렇게 이렇게 주어졌어요. 몇 개의 면을 지나가니?
이게
두 개의 면을 지나가지. 그럼 최단거리는 뭐 해야 돼?
제가
그치. 우리가 이런 걸 우리가 뭐라 그래, 얘들아? 이거 겨냥도지. 이거 겨냥도. 근데 최단거리를 구하려면 뭘?
전개도.
그치.
전개도.
전개도에서 구하면 돼요. 전개도에서 구하면 되고, 이거 전부 다 펼칠 필요 있어 없어?
없어요.
전개도 전체 펼칠 필요 없이 얘가 지나간 두 개의 면만 펼치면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두 개의 면을 펼쳐서 뭐 이런 식으로 펼쳐지겠죠? 이런 식으로 펼쳐지면 여기 중간에 이렇게 나뉠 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하면 되고? 직선으로 그어주면 되는 거지. 그치? 근데 이제 봐봐. 이게 사실 이게 굉장히 간단한 건데 대부분의 문제는 이렇게 풀면 돼. 근데 너희들 내신 대비 때 이 유형에서 너희들 틀리게 하고 싶잖아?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일단 이 기본적으로 여기 선을 안 줘. 선을 안 주고 여기 A에서부터 해가지고 B까지의 최단거리를 그냥 구하라 이렇게 나오거든. 그럼 여기서 뭘 너희들이 봐야 되냐면 얘들아, A에서부터 B까지 가는 방법은 이렇게도 갈 수 있지만 이렇게도 갈 수 있는 거야. 그치? 이렇게도 갈 수 있지. 근데 또 어떻게도 갈 수 있어? 얘들아? 어떻게도 갈 수 있어? 요렇게도 갈 수 있지, 그치? 요렇게, 요런 식으로도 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 몇 가지 방법이 생길까? 세 가지 방법이 생겨요. 직육면체에서. 지금 내가 거의 정육면체처럼 그려서 뭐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똑같을 것 같지만 사실은 납작하거나 뭐 이런 경우에는 사실은 다 길이들이 다 달라. 셋 다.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합쳐져요.
셋 다 확인. 나중에는. 알겠죠? 그러니까 근데 지금 너희들 단계에서 푸는 문제에서는 이거 갖다 장난 안 쳐. 근데 어쨌든 알고는 있으라는 거지. 나중에 어차피 나올 건데 이런 식으로 항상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게 최단거리는 아니다 정도는 알아둡시다. 오케이. 요렇게 이 정도를 일단 기억하면 되고, 최단거리가 이게 다가 아니죠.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인 거지. 두 번째는 이런 게 나오겠죠. 이런 게. 이거 뭐야 이거?
원기둥.
원기둥이죠, 그렇죠? 반지름, 여기 H. 최단거리. 가장 기본적으로 이 점에서 시작해서 올라가서 이렇게 한 바퀴 갔다. 노란색 선의 최단거리를 구하라. 어떻게 해야 돼?
전개.
여기 겨냥도니까 일단 펼쳐야 돼, 그치? 펼쳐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직사각형이 만들어진다고 가정을 하면, 자, 요 길이가 반지름 R이잖아. 요 길이 어떻게 돼요?
2
2파이 R, 그죠?
여기가 몇이고?
H
높이 H고. 요 노란색 선은 어떻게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직선 이렇게 되겠지. 피타 써주면 되는 건데, 근데 이게 기본인 거고, 조금 이제 변형을 시키면 두 바퀴 돌리는 거지. 막 이렇게 이렇게 중간 이렇게 와서 이렇게 두 바퀴 감았을 때의 최단거리 어떻게 하면 돼?
중점
두 바퀴 감게 되면 두 가지로 풀 수 있어요.
중간점.
두 바퀴를 감으면 첫 번째 어떻게 하냐면, 일단 이게 제일 기본인데, 두 바퀴를 감았으니까 얘를 이 옆면 있잖아. 요거를 하나 더 펼쳐. 옆에다가 여기 하나 더 펼쳐. 오케이? 그럼 여기도 몇이에요? 파이 R 이렇게 되는 거지.
파이를.
그럼 어떻게 되겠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직선 이어진다. 여기를 구해줘도 되고, 정확하게 이렇게 두 바퀴를 감은 경우에는 굳이 이렇게 안 펴도 여기를 이렇게 자르면 얘를 갖다가 여기다 갖다 붙여도 되겠지. 이렇게도 가능하거든. 그래서 두 바퀴를 감은 경우에는 그냥 요거 하나의 길이 구해서, 여기 2분의 h일 거 아니야? 피타 써가지고 요거 하나의 길이 구해서 곱하기 2 해줘도 상관이 없고. 오케이? 되고 있지? 하나 더, 여기서 조금만 더 꼬면 이런 문제까지 나옵니다. 아마 그림 교재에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여기 원의 중심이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얘들아 요렇게 요렇게 여기 90도만큼 잘라. 그래서 요 점에서 출발해. 요 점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올라가서 요렇게 갔다고 해봐. 요 길이를 구하라 라고 하면 어떻게 하냐? 어? 그치, 그치, 그치. 그거야. 봐봐. 여기서 시작한 게 아니잖아. 이 전체 원 둘레의 4분의 1만큼 간 지점에서 이렇게 올라오지. 그러니까 이거 전체 옆면에서 절반의 절반 여기서 출발하는 거야. 오케이? 4분의 1만큼 여기 와서 출발하는 거니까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길이를 구해주면 된다. 이렇게. 됐지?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원기둥 했어요. 세 번째 최단거리. 여기서 좀 더 나가면 최단거리 문제 중에 제일 까다로운 게 원뿔이죠. 원뿔. 원뿔. 자, 수업하기 전에 몇 가지 기본적인 거 확인하고 갈게요, 얘들아. 자, 여기가 L이고요. 여기가 반지름 R이야. 오케이? 그러면 봐봐. 일단 최단거리 하려면 얘 겨냥도니까 펼쳐야 될 거 아니야. 펼치면 뭐가 만들어져? 부채꼴이랑 원 만들어지지. 그러면 그 부채꼴의 중심각. 그다음 부채꼴의 넓이 어떻게 구하냐? 얘를 펼쳤을 때 부채꼴의 중심각 어떻게 구해? 이거 외우고 있어요, 무조건. 이건 나는 그냥 기본적으로 계속 물어본다. 이건 모르면 안 돼요? 한 명 몰라?
2 파이 R 파이 R
어? 만약에 모른다고 하면 이렇게 하면 되죠. 얘를 펼치면 뭐가 만들어지냐, 얘들아?
전개
부채꼴과 얘가 만들어진다고 하면 요 길이가 몇이에요? 요 길이가 L이고 요 길이가 뭐야?
R
반지름 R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중심각을 모르면 뭐가? 이 부채꼴의 요 중심각을 미지수로 두고 이 호의 길이랑 이 부채꼴 요 놈이랑 어떻다? 같다. 그렇죠? 그렇게 놓으면 중심각이 나오기는 해. 매번 그렇게 하기 매우 귀찮으니까 중심각을 구하는 거를 바로 그냥 기억을 합시다. 외우기 어렵지 않아요. 뭐 어떻게 되냐면 부채꼴의 중심각은 L분의 R 곱하기 360. 오케이? 이거 별로 어렵지 않죠. 그렇죠? 이렇게 합니다. 이거분의 이거 곱하기 360 하면 돼. 그럼 기본적으로 얘들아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우리 지금 단원이 뭐야? 피타지. 그치? 그러면 이것 대 이게 몇 대 몇인 게 제일 많이 나올까? 여기 4고 여기 1이야. 그러면 중심각은 어떻게 되겠어? 4분의 1 곱하기 360. 몇 도 나와? 90 나오겠지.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게 4대 1인 게 제일 많이 나와. 8, 2, 뭐 4, 1, 뭐 이런 게 제일 많이 나와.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치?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요거랑 그 다음에 더 모르는 게 이거야. 얘를 겨냥도야? 겨냥도에서 펼쳤어. 이 부채꼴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
파이 R.
그쵸? 기억하고 있어. 파이. 오케이? 부채꼴의 넓이 파이 r. 이거 두 가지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지. 알겠니? 보통 보면 물어보면 뭐 2분의 1 아래 뭐 이런 거 얘기하는데 2분의 1 아래는 어떤 식이냐면 어떻게 나오는 건 이 그림에서 여기가 반지름이고 요 호의 길이를 L이라고 할 때 이 부채꼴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L이야. 근데 너희들이 실제로 보면 알겠지만 이 그림에서 얘를 구하는 일은 사실 거의 없어요. 이 그림이 주어지고 이 부채꼴의 넓이를 구해, 이건 안 나와. 언제 나와? 그냥 겨냥도 주어지고 펼쳤을 때 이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는 형태가 훨씬 많이 나와요. 오케이? 그래서 이것만 기억하면 이건 잊어버려. 이것만 기억해. 파이 R 부채꼴 중심각. 이거 두 가지 기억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 봐봐. 최단거리 있는 이제 문제를 이제 들어가 볼게요. 이걸 안다는 가정하에 자, 펼쳤어 얘들아.
펼쳤어. 자, 제일 기본적으로 여기에서부터 출발해서 이렇게 한 바퀴를 이렇게 감았다고 해봐. 얘들아. 한 바퀴를 감았어. 그럼 어떻게 돼요? 얘를 펼치게 되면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어떻게 된다? 직선으로 이렇게 긋게 되는 거지. 만약에 문제에서 친절하게 여기가 4고 여기가 1이야. 그럼 여기 몇 도니까?
90.
90도니까 1대1대 루트 2 그냥 해주면 되는 거지. 그치? 이렇게 하는 게 일단 기본인데 이렇게만 하진 않겠죠. 여기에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까지, 여기 중점까지 이렇게 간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 요 점 시작해서 여기에 중점까지 이렇게 가겠지. 됐지? 그치? 이런 식으로. 이게 여기서 이제 자연적 변형을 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걸 알고 있고 전개도를 펼칠 수 있으면 웬만한 문제 풀 수 있어. 근데 이제 보통 막히는 건 이런 거에서 막혀요. 각자 지금 이제 한번 이거 풀어봅시다. 자, 요 길이가 요건 한번 풀어봐. 이거 풀면 일찍 보내줄게. 푼 사람은. 거의 풀 수 없다는 얘기지, 그치?
다 보내주면 안 돼.
참고로 앞반의 2레벨 애들도 한 명도 못 풀었어요. 왜 못 풀었는지 이해가 안 가. 여기 6이야. 여기가 몇으로 할까? 여기가 2야, 2.
6점, 6점.
2. 그랬을 때 요 길이를 구해봐. 즉, 요 길이를 구해봐. 여기가 6이고 여기가 2일 때 요 길이 x. 시간은 3분 주겠습니다. 25분까지.
뭐 하는 거야?
요 길이 x. 이거 사실은 처음 할 땐 좀 어렵게 느껴지는데 엄청 많이 나오는 기출문제예요.
아무것도 안
그러니까 알고 있어야 돼.
한 명이라도 풀면 일찍.
응?
한 명이라도 풀면 일찍.
푼 사람 한 3명까지는 내가 한 10분 일찍 보내줄게.
아무것도 안 해. 네?
푼다면.
못 푼다는 게
풀어요.
아니야. 알고 나면 아 이걸 왜 몰랐을까 풀 거야 진짜.
티나니까.
풀고 일찍 갑시다.
편하긴 해죠.
아, 아빠는 한 명 풀었다, 한 명.
잘하는 애예요.
못해. 잘한 척 하는 거야. 못해.
풀어 모르네.
넌 뭐해? 가져보지 마, 씨. 풀 의지가 없구만.
모르겠어.
쌤, 틀려도 다시 도전할 수 있어요?
포기하고. 틀려도 다시 그래, 도전하는데 기본적으로 답이 루트니까 찍을 수는 없을 거야.
어, 저 루트 나왔어요.
몇이야?
3 들어가요, 답에?
몰라. 몰라.
아니, 쌤이
내가 어떻게 하냐, 이거를 뭐 내가 외우고 있냐, 숫자를? 답은 못 외우지.
빨리 풀라고.
저
아, 이거 내가 풀어도 네가 하는 건
빨리 풀라고.
3루트 3 뭔가 싸한데? 아닌 것 같은데.
열심히 안 해?
<laughs> 어떻게 했는데?
아니, 여기가 6이잖아요. 근데 약간, 아이씨.
아니야. 아니야. 자, 보자.
3분 벌써 지났어요?
응?
벌써 3분 지났어요?
지났다고 치고 어차피 뭐 지금 반 이상의 의지가 없기 때문에.
예, 열심히 풀고 있어요, 지금.
<laughs> 됐어?
열심히 풀고 있어요. 빨리 풀라고.
뭐 어떻게 했는데?
아, 에?
빨리 풀라고.
아니, 그렇게 해서는 안 돼. 내가 안 되는 이유를 알려줄게. 봐봐, 얘들아.
가보시죠.
이게 일단은 핵심이죠. 펼쳤을 때 중심각이 핵심이야. 근데 여기가 지금 3분의 1이지. 3분의 1이니까 중심각이 몇 도야?
120.
120도지. 그림을 정확하게 안 그리면 이거 할 수가 없어.
당연히
왜 안 되냐고 했냐면 거의 90도처럼 그렸지. 그렇게 해서는 이거를 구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 그림에서는 안 되는 거지.
머리 쓰라고.
봐봐. 120도를 그래도 최대한 비슷하게 유지를 만들어줘야 돼. 문제. 여기가 120도로 가정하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 중점까지를 가겠지. 이 길이를 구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요렇게 연장하는 거야. 여기에서 뭘 내려? 수선을 이렇게 내리는 거야. 그러면 얘들아, 요 길이가 몇이에요?
30.
여기 웬 30이야? 3이지, 3.
아,
그치? 그리고 요 각이 몇 도니? 여기 각도?
60.
60도죠. 그럼 특수각 1대 루트 3대 2 이용하면 요 길이하고 요 길이 나와 안 나와?
아,
나오겠지. 그리고 요 길이 몇이에요? 6이지. 그치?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 써주면 요 길이를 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진짜 올라갔다.
그치? 그래서 처음에는 와, 그거 어떻게 풀어? 라고 하지만 단계별로 지금 한 거죠. 최단거리 문제 사실 제일 가장 중요하고요. 가장 중요한데 제일 기본적인 직육면체랑 원뿔이랑, 아니, 원뿔이 아니죠. 원기둥에서 원뿔까지 갔을 때 원뿔 문제가 사실은 상당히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는 요걸 이용해서 잘 펼쳐야 되고 약간 변형하게 되면 여기가 120도짜리 돼서 연장해서 푸는 이런 형태의 문제들이 자주 나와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익숙해져. 자연스럽게 120도야 연장 이렇게 돼요. 알겠지? 그래서 요거까지 좀 기억을 합시다. 알겠죠? 그래서 설명하는 건 여기까지 끝! 그래서 지금부터 어떻게 하냐면 어디에요? 지금 84쪽부터 쭉 94쪽까지 개념 익히기 문제 먼저 풀고 다 풀면 다지기 풀고. 오케이.